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말씀이 바로 성령에 대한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즉 성령에 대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삼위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삼위 하나님이신 성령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설명하신 성령님이므로 진실한 말씀입니다. 정확한 말씀입니다. 그대로 믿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에 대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근거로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혜사 성령님은 아버지께서 보내실 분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 먼저 보혜사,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이 보혜사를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요. 아, 성도와 함께 하시면서 성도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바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또한 성도를 대변하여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도 말씀해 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아버지께서 보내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이심을 말씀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셨다는 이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출발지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아버지로부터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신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요청에서 오실 분이시고요. 그러면서 성부 하나님과 성주, 성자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보혜사로 오셔서 예수님처럼 성도를 성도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성령께서 오셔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혜사 성령님은 성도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육 절 후반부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제자가 어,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는 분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말씀을 이해하게도 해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도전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많은 말씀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다 어떻게 다 기억을 할까요? 성령께서 들었던 말씀을 생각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 그대로 생각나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 배운 말씀도 잊지 않고 붙잡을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주님께 들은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죠. 그럴 때 우리는 그 말씀이 생각날 때, 아, 주님께서 이 말씀을 내게 주셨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슨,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떤 때는 우리가 어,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성령께서 또 생각나게 해주시고 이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저 말도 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가만히 눈을 감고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성령께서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성도들을 심방할 때도 그렇습니다. 대심방을 앞두고 네, 가정들이 이제 심방을 아, 받겠습니다. 신청하면 그 가정을 위해서 준비기도 하면 성령께서 가정에 필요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가서 말씀을 전하면 딱 그 가정에서 필요한 말씀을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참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clears throat> 기도하다 보면 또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말씀 그대로 메모해서 어, 문자로 보내드리고, 그러면 꼭 필요한 말씀인 것을 성령께서 아시게 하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시면서 여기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로 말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 말씀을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고 또 설교 말씀 들은 것도 기억나게 해주시고 필요할 때 적절하게 딱딱 떠올라서 우리가 그 말씀 붙잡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면서 보혜사 성령님께서 여기 말씀하신 대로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성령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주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려주시기도 하시는 성령님, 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떠오르게 하셔서 그 말씀 붙잡게 하시는 성령님, 성령께서 오늘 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것들 또 깨닫게 하시고 또 말해야 할 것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도 깨닫게 하심으로 오늘 하루도 성령님 인도하신 가운데 주님 안에 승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